자, 이제 실 시간이 끝나서 다시 녹화합니다. 운동하는데 거의 이제 한 네 바퀴째 돌고 나니까 <laughs> 좀 이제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네요. 우산도 안 챙겨왔는데 어느 정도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못해도 다섯 바퀴는 채우고 돌아가려 했더니 그래도 이왕 다섯 바퀴 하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그래도 다섯 바퀴 채우고 가야 되겠죠. 비록 녹화는 못할 수도 있어도 비가 많이 떨어지면 핸드폰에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최대한은 핸드폰에 물 안 들어가게끔 해야 되니까. 넓은 공원을 걷다 보니까 달리듯이 운동 안 해도 워낙 넓은 공원이 다리가 운동이 되다 보니까 이 공원이 꽤나 넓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몇 바퀴를 도니까 몇십 분이 걸려요. 몇십 분 다니다 한 바퀴 도는데 이십, 삼십 분 걸려요. 내 걸음 수준으로는. 이제 빠른 걸음 수준으로는 뭐 걸음 빠른 사람들은 어, 내가 느린 편이다 보니까 걸음 빠르기보다 빠르다고 하기보다는 보통 걸음 수준으로는 이제 십 분, 오 분이면 갈 돈다 치더라도 내 걸음으로는 오래 걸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쉽지가 않아요.
이것도 사랑이라면 얼마든지 아프다 해도 나는 괜찮아. 늘 가까이 있어도
그러다 보니까 쉬운 일이 아니라서
그래도 난 괜찮아.
물 폭포 멋있죠? <laughs>
이것도 사랑이니까.
그러다 보니까 한 시간 만에 운동을 다섯 바퀴 마무리를 못합니다. 그래도 하기로 마음먹었으니 꾸준히 운동해야겠죠? 잉? 우산도 안 갖고 왔지만 이 정도 비면 좀 많이 온 거 아닙니까? 아, 비 맞고 다섯 바퀴는 마무리해야 되겠죠.
어디쯤 가고 있니?
근데 휴대폰에만 좀 물 좀 안 들어가게 하면 좋겠는데.
손을
<laughs>
너와 나 부딪힌 술잔처럼 깨지지 않는다 인생은.
소리내 울고 싶니? 크게 웃어도 볼까?
방수폰이라도 방, 방수되는 그게 있다고 하더만은.
오늘도 쓰라린 상처지만 산다는 게 그런 거야.
어?
그래도 쓰러지고 아파도 난 남은다. 무너지고 부서져도 난 남은다.
아, 비 좀 이따 떨어지지.
거친 이 바람이 밤을 흔들어도 다시 일어서는 나니까 남은다.
하필이면 지금 떨어지나.
때로 나라 흉터란 건 지난 한 모금에 넘긴 눈물인 걸. 그래도 우린 걷는다. 이 길의 끝에 서는 거야. 그래도 쓰러지고 아파도 난.